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또 왔어요. 아니, 어제 마라탕 먹었잖아요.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. 마라탕 먹고 내일에 제가 고통을 받겠다 했는데 진짜 너무 오늘 고통스러웠고, 그래서 오늘은 단호박죽 먹을 거예요. 근데 어차피 또 다른 것도 먹을 거라서 <laughs> 정신 못 차리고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위장에 바나나가 되게 좋거든요. 위인가? 장인가 바나나가 좋아요. 근데 오늘 한 3개 먹은 것 같은데? 저는 바나나를 좋아해가지고. 여러분 바나나 좋아하시나요? 위장이 안 좋으면 위장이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양배추. 그래서 저 양배추 진짜 많이 먹고 바나나 좋고 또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래서 바나나 되게 잘 먹고요. 제가 맨날 맨날 먹는 루틴이 있어요. 따뜻한 물, 그러니까 음양탕이라 하죠. 그 뜨거운 물 반, 시원한 물 반 해가지고 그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양배추 생으로 그냥 먹고 오늘 그냥 드레싱 해서 먹고 그다음에 사과랑 땅콩버터를 이렇게 먹는단 말이죠. 그러고서 밥을 먹는데 오늘도 그렇게 먹었는데 진짜 제 위장이 막 살려달라고 소리 지어가지고 촬영을 해야 되는데 촬영하다가 다 못하고 그냥 나갔다 왔습니다. 일정이 있어가지고 나갔다 오고 동생이 스복 쿠폰이 오늘까지라서 그 스누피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스복 가서 좀 할 일 좀 하려 했는데 테이크아웃 해왔어요. 되게 귀엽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거 봐요. 되게 귀엽죠? 저는 이걸 오트로 변경해서 먹거든요, 항상. 아, 이거 한 입만 먹을까? 근데 제가 초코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여러분은 초콜릿 좋아하세요? 저는 초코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. 죽 먹으면서 오늘 뭐 할 것이냐면, 저 일본 가니까 <laughs> 일본어 공부해야 돼요. 그래서 요즘에 일드를 보고 있어요. 넷플릭스에서 100만 번 뭐였대? 뭐였더라? 콧물 나. 여러분 진짜 오늘 날씨 이상해요. 바람이 너무 불어. 아, 100만 번 말할 걸 그랬어. 이거 재밌습니다. 심은경 님도 나와요. 이제 가서 일본어를 배워야 되는데.
응.
쏘다네. 일본 가면 일본어 해야 되잖아요. 뭐라고 해야 돼요? 근데 죽을 좀 먹겠습니다.
違う。言いたいこと言ってって。顔で。
맛있어.
뭐야, 그 착한 얼굴은.
되게 귀엽다.
있잖아.
운다.
나도
울지 마요. 제가 빵순이라 가지고.
사랑해.
<laughs> 빵을 샀어요. <laughs> 위장이 안 좋은데 어쩔 수 없어요. 아, 먹고 싶어요. 제가 그 여행 갔다 와서 건강검진 받거든요. 그래서 대장내시경이랑 위내시경 하니까 그때까지만 좀 뭐 잘 버텨라. 화이팅! 이거는 뭐였지?
これだったんだ。
쫀득 감자였나? 얘는 카스테라. 맛있을 것 같아요. 다행이다. 유카타?
私も。
아리가또.
さよなら。
맛있어.
ありがとう。
저 쫀득쫀득한 거 좋아하거든요.
さようなら。
쫀득쫀득해요. 배를 약간 죽으로 좀 속이는 거죠. 죽으로 약간 괜찮다고. 말하면서 웃기긴 한데 괜찮다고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빵 먹고, 그다음에 프라푸치노 한 입 먹고 아주 계획이 완벽하죠? 제 일지를 조금 조금 몇 개 봤는데 100만 번 말할 걸 그랬어. 이 남주가 나온 드라마가 은근 재밌더라고요. 사랑은 계속될 거예요. 언제까지나 했나? 뭐 있어요. 뭐 이 사람이 또 의사로 나온 그게. 근데 그것도 재밌고. 아, 그거 두 개밖에 안 봤구나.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. 카스테라도 먹어볼게요. 일단 일본 근데 <laughs> 야, 제가 일주일도 안 남았거든요? 근데 아직까지 짐을 안 쌌어요. 왜냐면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한국도 날씨가 와락가락 하잖아요. 근데 일본도 그러지 않을까? 라는 생각. 어떻게 하는 거지? 오, 이렇게. 근데 유통기한이 적혀있는 거 보니까 공장에서 떼오나 봐요. 그래도 맛있으면 됐다. 어? 뭐야? 이 사람이 나왔네?
ました。
오잉? 어? 뭐야? 저 사람 왜 살아났지? 모르겠네요. 이해할 수가 없어. 과연 맛있을 것인가? 그냥 그러네. 안 먹어야지. 얘는 다른 사람 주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죽었나봐요. 아이고. 뭐야? 응?
被疑者、意識不明の重体。
뭐지?
現在加療中。
정신 못 차리고 프라푸치노도 먹어보겠습니다.
高原鈴鹿の殺害現場にあなたが来た。
ことで口封じされたとの見方が強い。あの家で会う 理由はない。
휘핑은 언제나 맛있고요. 한 입만 맛있다.
僕も この事件に武藤千代が関わってないはずがない。リオが持ってた500万はどう考えて もあいつが仕事で掴んだ金だ。
오, 진짜 달다.
あいつはまた同じことを始めた。それで3人死んだ。
오, 진짜 달고.
捜査は
아, 제가 오트로 바꿨거든요?
警察の人にも聞いてみたけど、いわゆる意識不明。
근데 진짜 달다.
脳の機能が低下 すれば、やがて心臓が持たなくなる。
이제 그만 먹어야겠다. 끝. 이것도 딴 사람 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 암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